오늘 이거 먹고 1년 만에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계속 준비만 해서 왔다가 뭐 만들러 왔다가 요게 부족한 것 같아. 요거 벽 만들고 뭐하고 공방 만드는데 2년 걸렸어요. 지금 시작.
형님 그래도 여기 2년 만에 왔는데 시계는 여기 돌아가고 있네요.
응.
제 시간.
아, 시계 돌아가지. 거미줄 많이 쳤어. 잠깐만, 이거 계속 눌러. 어떻게 뚫어도 여기 뚫었잖아. 쑥. <laughs> 여기로 뚫어야 되는데
성아 들어오니?
네, 맞습니다.
여기 뚫었어.
구멍이 안 맞았어.
아, 그러니까 이게 계획 없이 하면 안 돼.
네. 토요일 아니야?
오케이.
됐어?
오케이.
거기 맞췄어?
보쉬 매작이냐?
잠깐 올려야 돼, 한 칸.
정글에서 직접 보는 코코넛은 안에 과육이 되게 단단한 거거든요. 껍질이 걔는 되게 두꺼워요. 땅에 떨어진 건. 근데 이거는 이 안에 물을 먹을 수 있는 코코넛이에요. 그 대신 얘네가 여기가 젤처럼 말랑말랑하면서 이 껍질이 약해요. 그래서 이렇게 끊으면 끊어져. 거의 다 되게 약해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 떨어뜨려도 깨지지. 그래서 얘는 실패. 돼지 저금통도 만들어 봤어요. 근데 깨져. 거기에 우리가 에폭시를 많이 부어줘야 돼요. 발라줘야 돼. 그러면 좀 단단한데 저거보다, 자, 그럼 은행나무로 바로. 와, 이게 저게 말라야 돼. 완전 말라야 얘가 지금 안 말랐어, 나무가. 안 말랐으면은 마른 나무로 형 맞으면 깡 소리 나죠? 봐봐, 이 소리. 이 소리. 그래서 젖은 소리 나잖아요.
내 머릿속에 수분이 없네.
형 수분이 없는 게 아니라 지식이 없는 거 아니에요?
백문으로 가라.
쪼개졌어. 쪼개졌어요. 온도. 왜요? 지금 만들 건데. 오, 진짜.
잠깐 딱 간격 맞추려고 그랬는데 붙었어 벌써. 아, 야 이거 또, 아, 됐다.
안 좋아?
아니 뭐 옆으로 꽂아도 되죠.
아, 다 안 붙었다.
약간 공방 테이프 넣듯이 엮으면 되겠네요.
잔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.
네?
잔.
잔?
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계획이 변경되는 거예요. 설계도가 없기 때문에. 편한 거는 이게 편한 거예요. 설계도가 있잖아요. 딱 그거 만들어야 되잖아요. 못 만들면 실패. 저는 실패가 없거든요. 왜? 설계도가 없으니까. 가다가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. 절대 뭘 드시지 마세요. 눈으로만 보세요. 이거는 장식품이에요.
그냥 끝났다, 끝났어. 오늘 요거 만들었습니다. 이름이 뭐지 이게? 이름은 몰라요. 이름을 여러분들이 지어주세요. 요거 스피커 하고, 이거는 그냥 와인잔 비스무리. 시간이 좀 남길래 요거 연필통 하기 좀 그렇다. 나는 이거 연필통 못하겠다. 그러신 분들은 여기다 흙을 담아서 나무를 심으세요. 그래갖고 바깥에다 놓으면은 화분. 이건 사온 거예요. 아, 뿌듯하다. 설계도 없이 만들었어. 아, 이거 어렵네. 이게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.